3일 동안 타보시고 결정하십시오. 집 앞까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. 오늘은 더 뉴 쏘렌토 2019년 2월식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. 이 차량의 장점, 고질병, 그리고 고질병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요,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full LED로 바뀌었습니다. 뿐만 아니고 전체적으로 디자인이 좀 고급스러워지다 보니까요, 판매량이 급격히 늘어났고 중고차 시장에서는 들어오자마자 판매되는 차량입니다. 두 번째로는요, 미션이 8단 미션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러면서 이제 연비가 13에서 16, 놀랍지 않습니까? 이렇게 큰 차량이 복합 연비가 13에서 16까지 나옵니다. 세 번째로는요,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입니다. 예. 쏘렌토 R 같은 경우에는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 백 6개 들어가고요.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캠핑 장비 다 들어갑니다. 넉넉합니다. 뿐만 아니고 카니발은 차박이 안 되거든요. 쏘렌토 R은 폴딩 하시고 충분히 넉넉하게 주무실 수 있습니다. 이 차량의 고질병은 엔진오일 증가가 있습니다. 유로6 기준의 산타페, 투싼, 스포티지, All New 쏘렌토가 다 같은 증상이 일어나는데요. DPF 작동 시 연료가 분쇄되는 과정에서 흘러내려서 오일이 증가하는 현상인데요. AS센터에서 무상 수리 가능하니까요. 증상이 나타나시면 AS 받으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로는 에바가루입니다. 에바가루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아시려면요, 일단 에어컨을 트시고요. 그 다음에 바람 세기를 최대한으로 해보시면 됩니다. 그러시면 요 입구에 하얀 가루가 나와 있다든지 이 검정색 옷을 입고 있는데 가루가 묻어 있다든지 하면은 에바가루가 나오는 거니까요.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에바가루를 마시게 되면은 치매의 원인이 된다고 하니까요. 무조건 AS를 받으셔야 되고요. 무상수리 가능하니까요. 혹시라도 나오시면 바로 AS센터로 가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는 이제 MDPS입니다. 더 뉴 쏘렌토부터는 RMDPS가 적용됐는데요. 혹시라도 핸들에서 소리가 나거나 아니면은 느낌이 좀 안 좋으시면은 이거는 이제 MDPS 고장이거든요. AS센터에서 무상수리 가능합니다. 지금까지 저와 함께 더 뉴 쏘렌토 장점, 고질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. 가장 좋은 방법은요, 내가 직접 타보고 카센터에 가서 이 차가 수리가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알아보는 방법입니다. 우리들 모터스에서는 전화 한 통 주시면은요, 집 앞까지 탁송해 드리고요. 3일 동안 타볼 수 있는 프로모션이 있습니다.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은요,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니까요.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